안녕하십니까, 원투어부입니다. 아, 오늘이 삼월 삼십일, 아니 오월, 사월 삼십일입니다. 아, 가거도 이박 삼일, 삼 일째 되는 날입니다. 어제는 날씨가 무척 안 좋았습니다만 여기서 아침 오전에 해보고 오후에는 저쪽 건너편에서 해봤는데 효과가 조금 없었습니다. 근데 어제는 바람이 그렇게 불었는데 오늘은 그래도 바람 좀 불어도 파도가 잔잔합니다. 오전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거도 풍경 한번 비춰드리겠습니다. 메인이 얘가 가거도 들어오는 데고요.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산이 있고 방파제 있고 이렇게 저 산이 있고 이런 식으로 이게 가거도 해가 동쪽에서 지금 막 떠오르고 있습니다. 한참 지금 여기가 등대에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공사장, 그때 무너졌던 가거도 공사장 쪽으로 이렇게 지금 공사하고 있습니다. 방파제 쪽을. 자, 저는 여기 등대 밑에서 낚시를 시작합니다. 가거도 원이라고 낚싯대 세 대만 갖고 왔습니다. 다, 다른 데 같았으면 다섯 대를 필 수 있었는데 여기는 세 대 피고, 어제까지는 두 대 피고 해봤는데 날씨도 안 좋고, 근데 오늘은 마지막 날이니까 세 대 피고 마지막 지렁이 쓰고 가겠습니다.
아, 여기는 낚시방이 있어도 지렁이는 없습니다. 새우하고 크릴새우만 있지. 그러니까 여러분도 가거도 오실 때는 목포에서 꼭 지렁이 천것이 사갖고 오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우럭이나 놀래미 여기서 잡을 수 있습니다. 볼락도 잡을 수 있습니다. 무엇이 나올지. 어제 아침에는 오전에는 멍텅구리 배가 한가운데 떠가지고 아무것도 못했지만 오늘은 새만 지금 기러기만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목포에서 꼭 천것이 사오시기 바랍니다. 죽기 전에 가봐야 할 곳 가거도이기 때문에 죽기 전에 가거도 한번 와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청개찍기에서 이제 가거도는 오늘로써 마무리하고 이제 다른 섬으로 출조를 해야겠지 않나 싶습니다. 지금 한참 던져 놓은 지가 오래됐는데 입질은 없습니다. 지금 공사 소리 때문에 조금 잡음이 시끄러울 수 있으니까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평상시 같았으면 어제 날씨가 좋았으면 오전 일곱 시 배로 출항을 했어야 하는데 어제 바람이 불어 가지고 배가 안 들어왔습니다, 이쪽으로. 그래 가지고 지금 목포에서 오전 중에 지금 배가 들어온답니다. 그러면 세 시 배로 나가게 돼 있거든요, 우리가. 그러니까 세 시에 나가니까 열두 시까지는 낚시할 수 있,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오늘은 바다가 잔잔합니다. 어제하고 오늘하고 이렇게 얼굴이 다를 가거도의 바다입니다. 지렁이 한번 갈아 보겠습니다. 예, 놀래미 새끼요. 오, 예, 예, 가거도 동영상 찍고 있습니다.
아, 여기 사람 아니에요?
복어는 여기서도 나옵니다. <laughs>
아, 뭐가.
복어입니다. 복어. 복어는 여기서도 나오네요.
어디서 왔어요?
입질 왔습니다. 한 번은 때려줘야 하는데. 때려주세요. 쫄리십니까? 쫄리세요. 한 번 더 쳐주세요. 오우, 조그마한 놀래미가 붙었나 봅니다. 잡아보겠습니다. 아, 잡았습니다. 있습니다. 이번엔 상당히 그래도 큰 것 같은데 뭐가 나오나요? 올라오세요. 오우, 뭐야? 하하, 뭡니까? 헤헤, 이거야 원, 뭔 수건이 다 나옵니다. 수건이, 수건이 다 나와요. 수건이 건드렸다고요?
오, 잡았습니다. 상당히 큰 것 같은데, 아, 또 수초 속으로 들어. 여러분께 시원한 입질을 한번 비춰드리고 싶은데, 정말 그 입질은 바로 돔인데, 오늘 돔은 하, 오늘까지 금어기가 오늘까지입니다. 내일부터 금어기가 시작되니까 지금 무안은 지금 오늘 난리 났을 겁니다. 사람들은 휴일에다가 마지막 돔을 잡을 수 있는 그런 날이기 때문에 지금 무안은 지금 난리 났을 건데, 여기는 잘 자란 놀래미 십오 센티미터짜리 지금까지 조과가 놀래미 한 수 십오 센티미터, 복어 한 수, 지금 두 수 했습니다. 두 수. 그리고 입질 왔는데도 속에 해초 속으로 들어가 버리니까 끄집어내들 못하고 바늘만 툭툭 떨어집니다. 어제 먹은 거 다 토해내고 진짜 에이구 얼마나 힘들던지 진짜 눈물이 다 나올 정도로. 가거도가 진짜 평생 한번 마지막으로 죽기 전에 와야 쓰겠다 하고 와서 지금 이렇게 저녁 먹고 지금 낚시를 하고 있지만은, 아까 으, 만재도까지는 못 치고 잘 참았는데 만재도서부터 여기까지 오는데 근 삼십 분 조금 넘었는데 그 사이가 너무 힘듭니다. 세상에 이렇게 힘들 가거도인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아, 말이 가거도지. 지금 가거도는 공사 중입니다. 방파제 공사가 지금 계속 하고 있습니다. 불이 켜져 가지고 훤합니다. 이 캄캄한 밤에 한번 봐보실래요? 아무것도 없는 이 밤중에 불 켜놓고 지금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가거도 전경이고요. 밤낚시, 밤 전경입니다. 지금 우리가 있는 곳은 등대 바로 밑에 있습니다. 오, 뭔가 문다.
우와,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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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잡았다.
와, 오, 대박. 뭐야, 뭐야, 뭐야.
뭐가 잡혔습니다.
아니, 그러면 아이스박스 갖고 와야지. 뭐야, 하나도 없어, 뭐? 우와. 우와, 뭐대?
묵지겁니다.
우와! 우와!
놀래미 아니고 우럭입니다.
뭐야?
우럭. 우럭 됐으네. 우럭입니다.
지금 찍고 있어? 근데 안 보여. 이리 가까이 해봐, 가까이.
우럭 됐으네. 자, 우럭입니다.
와, 보인다, 보여.
우럭 잡았습니다. 아, 이,
카메라가 안 돼서 아쉽구만.
이 캄캄한 밤에도 후레쉬가 안 돼도 이렇게 찍고 고기를 잡고 두 마리 잡았습니다. 우럭하고 볼락하고.
내가 가까이 찍어볼게.